푸른 언덕에 배낭은 메고.
그런 거 있잖아, 아무렇지 않던 네가 다르게 느껴지는 날, 무언가 내 눈에 띄는 건지 널 찾는.
그런 것 같죠? 왠지 그런 것 같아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아서. 네, 그, 뭐 그런.
자, 그럼 여러분 저희 얼굴 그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너무나 기다리시던 우리 G T S. G T S <laughs> 여러분 모시겠습니다.
어, 부끄러워. 아, 아, 앞에 너무 프로들이 해서 저희는 사실 배운 지도 얼마 안 되고 그러니까 틀리더라도 애교로 봐주세요. 네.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. 잘할 것 같다. 하지 마.
넷 중에 넷 중에 셰프님이 제일 잘하는 거 아세요? 제일 잘해요.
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 아이씨.
사랑이라는 한 소녀가. 하나, 둘, 셋, 기타. 안녕하세요, 기타소년단입니다. 얘네들 이래요.
이연복 파이팅! 감사합니다. 어쨌든 어, 틀릴 때 틀리더라도 마음껏 즐길게요. 아, 다행히 앞에 좀 음악이 잔잔한 게 나와서 아, 우리가 조금 신나게 할 수 있는 음악이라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Let's go!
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
황금빛 축제를 여는 그녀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
멍덩이 드는 이른 아침에
도시에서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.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
에이 에이 표현은 바람 소리마저 굿 여행이라고 빠질 수 없이 마시는 비종 웃고 있는 수 사람들을 빙글빙글 타고 있는 후 수금이 계단 비슷해서 정말 불 쇼핑앱을 매일 빠져 지금 필링 예 우리네 대장님 민정만의 멜로디 지티에스랑 다른 지도 우린 소년 행복했던 너 열중에 기타를 메고 여기저기 들수 있던 우리 연복해진 영태형 태안이의 환중 우리끼리 만들어진 우리 예능가 프랙티스 구경놀이 놀이 이 노래 뒤에 들린 짝수 소리 잠자는 저는 짝짝 손뼉을 부딪혀 이 공연에 술잔에 부딪혀.
여행을 떠나요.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마지막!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
일단은 아, 저희가 그 공연을 한다고 이렇게 연예계에 친한 지인이 찾아왔는데 아, 인사 한번 드릴게요. 오늘 스케줄도 어, 이렇게 다른 시간으로 옮기고 일부러 찾아왔어요.
와.
저기 한보름 양. 아, 그 아나운서 어, 오늘 바쁜 스케줄도 이렇게 다른 시간으로 이동해가지고 일부러 찾아와줘서 아, 너무 고맙고 아, 사랑해.
아.
역시 셰프, 저희는 안 사랑하세요?
어?
저희는 안 사랑하세요?
아, 안 사랑하냐고?
너무 망설이시는데.
나중에 맥주 한잔 살게. 아, 이 친구들하고는 사실 뭐 말할 필요도 없죠. 오랜 어, 방송 생활 하다 보니까 아, 같이 연습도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진짜 정 많이 들었어요. 이 친구들은. 아, 그리고 제가 이 꼰대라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 이 친구들하고 같이 하면서 또 그걸 조금 벗어날 수 있는 길도 많이 찾았고, 예, 너무 고맙죠, 이 친구들은. 예. 아, 저하고 같이 이렇게 나이 든 사람하고 같이 해준다는 게 저 자신도 <laughs> 너무 고맙고.
아, 기타 진짜 배우고 싶었는데 뜻하지 않은 좋은 기회에 이렇게 기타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거기에 이렇게 큰 홀에서 공연도 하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대본, 대본으로 써왔나요? 대본으로 써왔어요?
아, 이 친구들은 참고로 저하고 처음부터 같이 시작한 친구예요. 예, 예, 예.
엄마 돼지, 아기 돼지 할 때부터 이렇게 같이 이 우.
예, 엄마 되자.
저는 이제 셰프님이 아무래도 약간 처음에 나이가 있으신 분이니까 약간 선입견을 갖고 우와, 우와 <laughs> 이러고 시작했는데 진짜 그런 분이 아니라 진짜 저희랑 너무 잘 맞춰주시고 이렇게 좋은 기회에 같이 배우게 돼서 그러니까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같이 뭘 같이 배워나간다는 게 너무 의미 깊은 시간이어서 이렇게 무사히 공연까지 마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.
어, 저도 뭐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고요. 더 잘했어야 됐는데 그냥 즐겼다고 생각하고 네, 재밌었어요. 그리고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형은 얼굴이 다 했어. 얼굴이 다 했어.
여기 여기 앞에
이 친구는 사실 나이는 젊어도 정신연령은 저하고 비슷한 사람이에요. 아,
일단 네, 그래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남은 공연 재밌게 호응해주시고 네, 구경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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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선생님 뒤에 드럼하고 키보드 우리 베이스 치는 분들한테도 소개 한번 해주고 들어갈게요.
어, 맞아, 맞아.
그렇네.
어, 너무 이기적인데?
어,
소개 좀 해. 아, 선생님도 안 보여?
어, 어, 선생님도 있네. 선생님, 선생님 아까 소개하셨잖아요. <laughs> 팩, 팩트리커.
네. 여기, 어, 뒤에 이렇게 같이 연주해 주신 분은 별밤지기 다 동호회들인데 이쪽 베이스 맡으신 분이 저희 선생님이었어요.
어려, 어려울 수 있는 노래였는데 이제 편곡 이런 거 다 도와주시고 파트 분배 이런 거 해주시고 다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써주셨습니다.
네. 그렇죠.
박수 한번 쳐주세요. 저 페트리커 높이 들어주세요. 그냥. 어, 어 좋아요, 좋아요.
네. 그리고 여기, 아, 드럼 맡으신 분은 별밤지기의 그 비주얼 담당. 예.
멋있다.
네. 아주, 아주 재주꾼이에요. 여러 가지 재주꾼.
진짜 잘하시는 게 셰프님이 박자를 한 박자 반을 밀게 타시는데 다 맞췄어요. 다 맞췄어요.
그리고 저기 올견 맡아주신 분도, 어, 별밤, 아, 이게 뭐라고 해야 돼? 키보드, 키보드, 키보드. 키보, 키보드 맡아주신 분도, 예, 별밤지기 여자 비주얼 담당.
저희 연습할 때 다리를 다치셨었는데 아픈 다리를 이끌고 와서 맨날 건반을 열심히 쳐주셨어요.
예. 예, 기부스하고 오셨어요.
음, 진짜로.
예.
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